금주령이죠. 지금 술을 또 안 팝니다. 술을 못 팔게 하고요. 못 마시고, 그리고 또 아예 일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야, 송크란 때 설날 때 밥도 못 먹고 차에서 이렇게 먹어야 돼. 아휴, 싫어, 안 먹어. 송크란 때도 오픈을 하네. 식약청이 FDA 어여도 일을 그냥 다 하는구나. 설날인데 그래도 뭐 행사 이런 거 안 해도, 물축제 이런 거 안 해도 집에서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 설날이잖아. 설날 때 병이 걸렸다고 일을 해? 차라리 일하는 게 전파가 안 되겠구나. 일 안 하고 집에서 있거나 이제 사람들 모이면은 서로 이제 또 임팩트 되니까 그냥 나가지 말고 집에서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나가서 놀까봐 그냥 일하는구나. 그냥 일을 시키면은 차라리 바이러스 안 걸릴까봐. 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은 4월 13일이고요. 태국의 가장 큰 명절 바로 송크란입니다. 송크란은 태국의 설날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태국을 많이 여행하시면서 송크란이 어떤 날이고요, 어떤 축제가 열리는지 이런 것들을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송크란 때는요, 물의 축제가 열리죠. 시암이라든가요, 또는 뭐 카오산 같은 곳 이런 데 가보면요, 많은 사람들, 여행자들이 군집을 해가지고 서로 물을 쏘고 시원하게 적셔주면서요, 이 한여름을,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그런 물의 축제일, 이런 행사가 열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물의 축제, 태국의 송크란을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또는 뭐 태국의 설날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죠. 그럼 태국 사람들한테 어떤 축제의 의미가 있고 또 어떻게 보내는지 이런 것들을요, 제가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볼까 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 시국 태국의 송크란이 과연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지, 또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지 이런 모습들을요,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크란 때 태국 사람들은요, 시골 같은 곳, 친지들이 많은 곳, 부모님을 만나고요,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한국이나 뭐 태국이나 비슷하죠. 고향의 자식들이나 친지들이 오면요, 함께 모여서요, 먹고 마시고 즐겁게 놀기도 하고요. 또 뭐 가족마다 약간씩 다르기는 하지만 고기도 굽고 새우도 굽고 이렇게 해서 술도 마시고요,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시골에서도 마찬가지로요. 물의 축제라고 불릴 만큼 전국적 어디에서나 물을 서로 뿌립니다.
저기 앉아서 밥 먹는 건가 보지?
그런데 태국에서는요, 왜 물을 뿌릴까요? 40도를 오르고 내리는 이 더위를 식혀주는 그런 방법으로 물을 뿌려주는 거겠죠.
아, 여기 먹고 하라고 띄워놓구나.
그리고 또 이 송크란 때는요, 가족들, 친지들이 많이 모이고 고향으로 오기 때문에요, 이때를 맞이해서 결혼식을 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결혼을 해도 시골까지 많은 하객들이 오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해 가지고요, 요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고향에 손님들이 많이 모였을 때 이때 결혼식을 치르기도 합니다. 시골에서는 뭐 방콕처럼 축제 현장이라고 해가지고 사람이 엄청나게 많거나 이러지는 않죠.
오늘은 왜 노란 옷을
그래도 뭐 물총 싸움, 물싸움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이루어지고요. 동네 사람들, 시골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지나가는 차에도 물을 뿌리고 서로가 물을 같이 쏘는 이런 축제를 즐기기도 합니다. 송크란은 태국의 명절이면서요, 미얀마, 라오스에도 같은 명절들이 있습니다. 매년 4월 1일경이었죠. 하늘의 별자리, 점성술을 보면서요, 새로운 변화, 즉 새로운 한 해가 열린다, 첫날 이렇게 정하기도 했습니다. 자, 송크란의 어원의 뜻이 바로 새롭게 바뀜, 변화의 시기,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매년 별자리가 바뀌는 시기, 이때를 명절로 삼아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날짜가 바뀌다 보니까 그 고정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이제 4월 13 또는 15일까지 이때를 송크란 명절로요, 아예 확정을 해서 그렇게 법률로 태국 정부도요, 송크란을 지정해 놨습니다. 송크란 때는요, 물만 뿌리고 서로 먹고 마시고 노는 게 아니죠. 이때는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혼식을 하는 사람도 있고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희도 고향에 가면요, 송크란 때는 이렇게 절을 먼저 갑니다. 이렇게 부처님께 빌고요, 공양을 드리고, 그리고 돌아와 가지고 가족들을 또 만나고 친지들을 만나 물을 뿌리는 행사, 이런 의식들을 하고 그렇게 보내죠. 자, 이때 송크란 때 물을 뿌리는 이유는요, 바로 정화입니다. 물로 깨끗하게 몸과 마음, 상대방을 씻어주는 의미인데요. 이게 상대방을 위해서만 당신한테 잘 되기 위해서 물을 뿌리는 것, 이런 것만은 아닙니다. 자, 물을 뿌리는 행위, 즉 나의 행동 자체도 나를 정화시켜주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물을 살살 뿌리던 아니면 물싸대기로 힘차게 때리던 그 원래의 의미는요, 상대방이 본인 자신을 정화시키고 또 나에게 정화를 나눠주는, 서로가 정화를 시키는 복을 나누려는요, 선행의 의미입니다.
뭘 이렇게 많이 사?
자, 우리 장모님을 비롯해 가지고요, 동네 가장 나이가 많으시고 연장자이신 이런 친지들, 어르신들을 찾아갑니다.
집에 가서 다 먹겠다. 왜 사람들이 노란 거 입어?
이렇게 찾아가세요. 정성으로 물을 또 드리고, 그리고 또 발을 또 씻겨드리거든요.
월요일인데 왜?
물로써 씻겨드리고 물을 살살 뿌려드리고, 마치 어머니 날, 아버지 날, 부모님들의 어떤 발을 씻겨드리는 것처럼 의식을 또 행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여러분들 아마 패키지 여행을 오셨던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양은이라든가 주석으로 만든 그 컵이 있죠. 얇은 금속 그릇이 있습니다. 거기다 물을 받아가지고 상대방을 씻겨주고 정화를 시켜주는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그런 그릇입니다.
발을 씻겨드리고요. 깨끗한 물을 공손히 어른들한테 따라드리면서 그 어른은 다시 그 물로 아랫사람들의 머리와 몸, 등 이런 데를 발라주고요. 덕담을 또 나눠줍니다. 맑은 영혼으로 서로가 정화되길 바라고요. 머리 위에 물을 발라 여러 번 쓰다듬어 주는 것이죠. 보통의 아랫사람들은요, 1년 중 송크란 때 이렇게 어른들을 찾아뵙고요. 작게나마 또 용돈을 드리기도 합니다. 송크란의 바로 의미는 바로 이런 것이었죠. 서로 물싸대기를 때려가면서 서로 깔깔 웃고 즐기고 아프게 <laughs> 만들고 이런 축제도 즐겁고 좋지만요. 이렇게 소소한 일반 사람들은 삶 속에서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나 자신의 수양, 덕을 행하는 이런 마음의 표현인 것이죠. 송크란의 의미가요, 많은 관광객이라든가 축제 현장에서는요, 서로 물싸움을 하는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또 알려져 있지만요, 태국에는 이렇게 좋은 뜻이 숨어져 있습니다. 시국이 조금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축제를 열지 못했고요. 또 금주령을 내렸고 밤에는 통금도 있죠. 조촐하지만 집에서 어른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물을 발라가면서요, 서로 안녕과 정화를 빌고 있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태국 식약청은요, 설날입니다. 송크란 때도 이 일을 해요. 제 생각으로는 그래도 설날이니까 집에서 식구들하고 있고 뭐 물축제라든가 이런 건 없어도 조용히 지낼 것 같은데, 태국은 아마 나가서 이제 축제 같은 거 또 사람들이 술을 마시고 놀까봐 금주령이죠. 지금은 술을 또 안 팝니다. 술을 못 팔게 하고요. 못 마시고, 그리고 또 아예 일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차라리 회사에서 일해라. 밖에 나가지 말고 감염시키지 말고 그냥 회사에서 일하는 게 더 안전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을 해요. 나 같으면은 아프고 또 감염이 되고 위험하고 그러면은 집에서 그냥 격리하고 나오지 말아라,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태국 정부는 그냥 똑같이 평상시랑 똑같이 차라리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송크란의 아침, 설날의 아침이죠. 태국 설날 아침, 저희는 일하러 와가지고 이렇게 식약청 어여에 와서 일을 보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자, 항상 건강하고요. 태국도 맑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설날 아침 태국 사람들하고요, 같이 한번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기원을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